같이, 그러니까 그 말이죠. 3천만 원을 투자하는데 내가 2천만 원 될 테니까 너가 1,000만 원을 대. 그러면은 매월 50만 원을 보장해줄게. 이렇게 했는데 2천만 원이 없는 상태에서 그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도 개뿔 개털이었으면서 이 새끼가 정말 개새끼입니다. 이 새끼가 정말 개새끼예요. 제가 본 여러 이 사기꾼 새끼들 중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개새끼예요. 아주 나쁜 놈입니다. 열받지? 응. <laughs> 얘는 지 말하는지 알 거야 아마. 안녕하세요, 빡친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사기 관련된 판례를 한번 봐보려고 하는데, 이 사건의 그 피고인, 이 사기꾼 새끼는 제가 누군지 아는 놈이에요. 근데 어차피 이게 판결이 비실명 처리가 됐고, 이거를 사건 번호를 안다고 해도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뭐 사실은 저는 그게 또 잘못됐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뭐 어찌됐든 간에 뭐 그 필요성은 있긴 하죠, 사실. 모든 판결문이 실명으로 공개된다고 하면은 상당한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어찌됐건 뭐 지금 비실명 처리가 돼 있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역설적으로 제가 이 사기꾼 욕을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제가 이 새끼가 누군지 알고 있는데 이 새끼 정말 개새끼입니다, 이 새끼. 그런데 이 새끼가 전과가 많은 놈인데 사기로 이제 그 중에 하나 옛날에 사기쳤던 그 판결문을 제가 이제 어떻게 입수를 했는데, <clears throat> 투자 사기예요, 투자사기. 이 새끼가 별의 별 사기를 자동차, 투자, 여자들한테도 사기를 치고 여자친구 등도 쳐먹고, 아니, 별 개짓거리라는 개짓거리는 다 한 놈인데, 근데 이 새끼가 옛날에 <clears throat> 투자 사기를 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용을 보면은 피해 금액은 한 1,330만 원 정도 되고, 근데 얘가 당시에 이 사건 사기를 칠 때 이미 전과 4범이었을 거예요. 사기 전과가 4개인가 있었고, 그리고 피해 변제 안 됐고, 그리고 범행 인정 안 하고 부인했죠. 그러니까 무죄를 주장을 했었고, 이게 당시에 구속된 상태에서 다른 사기죄로 구속된 상태에서 이 재판을 받았었는데 재판에도 잘 안 나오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피해 금액이 1,330만 원으로 뭐 크진 않은데 얘 형량이 얼마나 나왔을지 한번 예상을 해보십시오. 판결문을 한번 봐보면은, 범죄 사실을 보면은 우선 범죄 전력, 피고인은 2011년 6월 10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사기죄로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아 2012년 10월 11일 그 형의 집행을 마치고, 2015년 6월 18일 동부지법에서 사기죄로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받아 2015년 12월 4일 그 판결이 확정됐다. 개가 똥을 못 걷는 거죠, 이 새끼는. 입만 벌면 구라예요, 이 새끼. 그래서 이제 2015고단 1790 판결을 봐보면은 피고인은 2013년 9월 23일에 평소 알고 지내던 피해자에게, 지인인 피해자에게 휴대용 물담배 회사를 알고 있다. 나와 같이 3천만 원을 투자하면 월 수익금 50만 원을 보장해 주겠다. 내가 2천만 원을 투자할 테니 B씨는, 피해자 B는 1,000만 원을 준비해라. 투자 원금은 2014년 3월 25일까지 상환하겠다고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피고인 이 사기꾼 이 새끼는 휴대용 물담배 회사에 투자할 생각이 없었고 2천만 원도 없었대요. 같이, 그러니까 그 말이죠. 3천만 원을 투자하는데 내가 2천 원 댈 테니까 너가 1,000만 원을 대. 그러면은 매월 50만 원을 보장해줄게. 이렇게 했는데 2천만 원이 없는 상태에서 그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도 개털이었으면서 지금 1,000만 원을 편취를 하기 위해서 나도 2천만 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거짓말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피해자로부터 받은 돈을 개인 채무변제나 생활비에 이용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피해자에게 돈을 받더라도 수익을 내게 해줄 의사나 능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속은 피해자로부터 1,000만 원을 국민은행 계좌로 송금받아서 편취를 했다는 거죠. 자, 이제 이걸 보면은 1,000만 원을 투자를 해서 매월 50만 원의 수익을 보장해준다. 그러면 12개월이니까 600만 원이죠. 1,000만 원을 투자를 해서 1년에 600만 원의 수익을 내면은 수익률이 60%죠. 보통 연 시중 금리가 뭐 4% 5% 정도 된다 치면은 은행에서 투자했을 때보다 10배, 열 몇 배의 수익을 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은 수익을 보장해 주겠다. 이 보장해 주겠다고 하는 새끼들은 대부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가 뭘로 보장을 한다는 거야? 뭘로? 투자라는 게 기본적으로 속성 자체가 손실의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 손실의 가능성에 대해서는 없고 무조건 수익을 보장해 주겠다. 이 말은 사실은 낚기 위한 거짓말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대부분 투자 사기를 치는 새끼들은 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뭔가를 보장해 주겠다. 확실히 그 돈을 수익을 내게 해주겠다. 원금을 보장해 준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근데 상식적으로 1,000만 원을 투자해서 1년에 600만 원을 벌 수 있다고 하면은 1억을 투자하면 6천만 원을 버는 건데 이 수익률 60%라는 게 말이 쉬운 거지. 예, 그렇게 큰 이익이 나는 투자라고 하면은 지가 하겠죠. 사기꾼 이 새끼가. 지가 하지 않겠어요? 차라리 그냥 1,000만 원을 빌려서, 1,000만 원을 빌려가지고 내가 너한테 금리가 뭐 5%니까 내가 월 20% 이자를 줄 테니까 나한테 1,000만 원만 빌려주라. 그래서 지가 1,000만 원을 투자해서 60% 수익을 얻고 40%는 지가 먹고 20%를 그 돈을 빌려주는 채권자한테 20%를 이자로 주는 게 훨씬 이익 아니겠어요? 진짜 투자해서 그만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면 왜 그런 이익을 버리고 굳이 같이 이 피해자 B한테 투자를 하라고 하는 거죠? 상식적으로 얘기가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고수익을 보장하는 거는 대부분 문제가 있어요. 대부분. 땅 파서 돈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투자를 할 때 투자 약정서나 뭐 투자 계약서 같은 걸 쓸 때 본인이 투자한 돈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투자자가 요청을 했을 때 그런 계좌 내역이나 이런 거를 볼 수 있도록 그런 조항을 놓고 그거를 위반을 했을 때 뭐 위약금을 건다든지 위약금 뭐 위약벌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계약서 같은 걸 쓰면은 그나마 좀 나을 텐데, 근데 이렇게 작정하고 사기치는 이런 새끼들한테는 사실 별 소용이 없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새끼가 정말 개새끼입니다. 이 새끼가 정말 개새끼예요. 제가 본 여러 이 사기꾼 새끼들 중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개새끼예요. 아주 나쁜 놈입니다. 열받지? 응. <laughs> 얘는 지 말 하는지 알 거야 아마. 지 사건 보니까 지는 알겠지. 근데 다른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해도. 그리고 2015고단 2095 사건. 2014년 피고인이 운영하는 영어학원인 F 사무실에서 광고 대행업체인 G를 운영하는 피해자 H에게 일간지 I에 F에 대한 광고를 게재해주면 2014년 1월 24일까지 330만 원을 입금해주겠다고 거짓말을 하였다. 근데 마찬가지로 거지 새끼였고, 뭐 학원 운영도 한다는데 뭐 개뿔 되지도 않고, 다른 광고업체에 의뢰한 광고비도 제대로 납부하지 못한 상태였고, 그래서 이 피해자에게 학원 광고를 의뢰하더라도 광고비를 제대로 지급할 능력이 없었다는 거죠. 근데 광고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광고비 330만 원을 지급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로써 피해자를 기망하여 330만 원 상당의 재산상 이득을 취하였다. 하여간 입만 벌리면 구라예요, 이 새끼는. 그래서 이제 이거 보면은 이 사기꾼 이 새끼가 주장하는 게 나와 있어요. 보면은 피해자 B로부터 투자받은 1,000만 원을 K담배 사업에 투자했으나 다른 사건으로 구속되면서 수익금을 지급하지 못했다고 주장한다.
근데 재판부에서는 피고인은 투자할 생각 없이 피해자 B에게 물담배 사업에 투자라고 권유해서 1,000만 원을 편취한 사실이 인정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이라는 거죠, 이 피고인의 주장이. 그리고 마찬가지로 피고인은 또 뭐라고 하냐, 이 피해자 H가 기자를 사칭해서 기사를 내준다고 거짓말한 거지 광고를 낸다고 한 바가 없다. 그래서 330만 원을 지급하지 않았다고 주장한다. 근데 사실관계를 보면 얘가 운영하던 이 사기꾼 이 새끼가 뭐 운영했다는 F학원의 광고가 이미 나갔단 말이에요. 이 피해자 H라는 사람이 머리에 총 맞지 않은 이상 돈을 준다고 안 했는데 광고를 내줄 리가 없겠죠. 그래서 재판부는 기사 형식의 피고인과 H 사이에 기사 형식의 광고임을 전제로 광고 계약을 체결한 사실이 인정된다. 이것도 구라라는 거예요. 이 새끼는 재판을 받으면서도 구라를 칩니다, 계속. 그래서 이제 양형 이유를 보면은 뭐 피해액이 1430만 원이 크지 않고 판결이 확정된 사기죄와 동시 판결할 경우 형평을 고려하는 거는 고려해야 하는 점은 피고인에게 유리한 정상이다. 그러나 피고인은 사기죄로 사회 실형을 받은 전력이 있고 걔가 똥을 못 걷는 거죠. 사기죄로 인한 누범 기간 중에도 이 사건 범행을 저질렀다. 아주 법을 개 조서로 아는 거예요, 진짜. 진짜 법을 얼마나 우습게 알면은 계속해서. 근데 이 짓을 아직도 하고 있어요, 미친 새끼가. 아직도. 참, 근데도 구속, 지금도 피해자가 엄청나게 많은데 아직도 구속도 안 되고 그렇게 이미 지금 다른 사건으로 또 재판을 받고 있거든요, 이 새끼가. 근데 재판을 받고 있는 중에도 계속해서 사기를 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 본인은 뭐 억울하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심지어 또 이 피해자 B한테는 그 1,000만 원 투자하는 돈에 대해서 대출받아서 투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이거 사이코패스죠, 이런 새끼는. 그래서 피해자들의 피해를 전혀 회복한 바 없고, 또 범행 일체를 부인하며 반성하는 태도를 찾아볼 수가 없고, 오히려 피해자 H에 대하여 기자를 사칭하였다거나 피고인이 피해를 입었다는 등의 개소리를 하고 있다. 또 별건으로 구속돼 있으면서 네 차례나 출정을 거부하는 등 재판 태도도 불량하다. 이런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형을 선고를 했는데 형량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딱 봐도 죄질이 아주 안 좋죠. 그래서 이 재판부가 편취 금액은 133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를 했어요. 꽤 세게 선고를 한 거죠. 그래서 보면은 1330만 원 대비 징역 1년 6개월이니까 한 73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73만 8,888원.
이건 최저임금도 안 되죠. 근데도 <laughs> 이렇게 선고 받았는데 이 새끼가 또 사기를 치고 있어, 이 새끼가. 그러니까 이런 놈을 보면은 사기는 정신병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게 주댕이만 벌리면 굴한 거예요. 입만 벌리면은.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또 형량을 세게 한다고 해서 능사가 아니라는 걸 또 알 수 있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량이 너무 약해요. 이거는 지금 특수한 케이스고 재판에 출정을 안 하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더 괘씸하게 봐가지고 형량이 센 건데, 사실은 얘가 아마 이 판결 선고가 난 이유 중에서 제일 형이 세게 나오는데 기여한 거는 이걸 거예요. 이거 별건으로 구속되어 있으면서 네 차례나 출정을 거부한 등 재판 태도 불량하다. 네, 이게 사실 형량이 세게 나온 중요한 이유겠죠. 왜냐하면 이 앞에 있는 짓들은 뭐 전과 있고 뭐 누범기간 중에 범행 저지르고 뭐 이거 뭐 거짓말하고 뭐 범행 부인하고 이런 짓은 많이 하니까 사기꾼들이. 근데 이렇게 보통 출정을 거부하는 그런 놈들은 별로 없죠. 이 새끼가 깡도 좋아해, 이 새끼가. 그래서 이제 아마 이 영상을 본 사람 중에서 이 사람이, 이 사기꾼 이 새끼가 누군지 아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굳이 댓글에다가 실명 같은 거 달지 마시고, 예, 제가 그렇게 하면은 별로 이렇게 뭐 의미도 없고, 예, 그렇게 뭐 특별히 뭐 제 채널 많이 본 사람이 많은 게 아니니까 괜히 그렇게 해가지고 고소당하고 그러지 마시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또 이런 걸 보면은 이런 사기꾼의 사례를 보면은 진짜로 이 사시역시 명예훼손이 이런 범죄 사실에 대해서 면책이 되고, 얘 이런 사기꾼의 얼굴이나 신상 같은 거를 그 인터넷이나 이런 온라인에 공개를 하는 게 사실 사기 예방에 저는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제가 얘를 만나봤는데 이 새끼가 그 자기 신상이 공개되는 걸 되게 두려워했거든요. 왜냐? 추가로 사기를 못 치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강한 처벌도 의미가 있지만 그것보다 더 사기 예방에 효과적인 거는 이 사기꾼의 신상을 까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얘를 보면. 그러니까 이상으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이 사기 관련해서 제 생각을 소신 있게 얘기하면서 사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좀 구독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